안녕하세요. 뷰티톡톡샵입니다. 어, 실례지만 오늘 예약을 해주셨을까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어, 행복한 댕댕이님? 어, 확인해보니 오늘 두 시에 피부관리 예약 맞으시죠? 어, 관리 전에 우리 고객님 피부 상태를 좀 진단할 건데 괜찮으세요? 네, 저기 파우더룸 가셔가지고 가운으로 갈아입고 오시겠어요? 어, 근데 행복한 댕댕이님 저 어디서 본 적 없으세요? 아, 그 성함이 너무 낯이 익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어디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뵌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가운 갈아입고 오시면 됩니다. 네. 아, 네. 가운 갈아입고 오셨어요? 네, 저희가 지금 앞쪽에 대기가 좀 많이 길어져서 잠시 기다려 주실 수 있나요? 행복한 댕댕이는 영양만점 밀크 드릴게요. <laughs> 잠시 대기 부탁드립니다. 어, 행복한 댕댕이님 오래 기다리셨죠? 저희 피부 안쪽에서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me. 어, 고객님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리셨죠? 지금부터 피부 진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리스트에 해당하는 것들을 모두 체크를 부탁드릴게요. 어, 고객님 피부를 먼저 보니까 지금 날씨가 건조해서 그런지 육안으로도 좁쌀 여드름이나 트러블 같은 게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날씨가 건조하다 보면은 우리가 피부 트러블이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복합적인 케어를 통해서 진정 효과를 내주어야 합니다. 행복한 댕댕이님, 혹시 엠티에스라는 관리 들어보셨나요? 못 들어보셨다고요? 아, 이 엠티에스 관리는요, 피부에 미세홀을 만들어서 콜라겐을 생성을 하고요, 근본적으로 이렇게 재생이 되는 피부 개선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관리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지금부터 엠큐어의 더마 에스알이라는 엠티에스 롤러를 이용을 해서 스페셜 케어를 해드릴 건데요. 어떠신가요? 오늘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제품 사용 전에 앞서서 저희 엠큐어는 의료기기 전문 장비 제조 기업이기 때문에 행복한 댕댕이님께서 걱정 전혀 안 하시고 믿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너무 긴장하시지 마시고요, 댕댕이님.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개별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위생을 생각을 해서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렇게 연결을 해봤는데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원래 이렇게 따로 되어 있잖아요. 보여드릴게요. 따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그냥 끼우시고 딸깍 소리가 나게끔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 앰플 안에는요, 산삼 추출물과 피디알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우리 흔히 디엔에이 주사, 연어 주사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 주사의 원료가 피디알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위생적으로 댕댕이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위생장갑을 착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으셔서 가지고 싶다고요? 아, 이거 진짜, 아휴, 그러면은 또 아무나 안 드리는 건데 특별히 가실 때 제가 선물로 하나 드릴게요. 대신에 저희 뷰티톡톡샵 많이 홍보해 주셔야 돼요. 네, 댕댕이님, 이제 엠티에스 관리는 끝났고요. 마무리는 이 진정 효과가 있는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주사기 모양이 너무 예쁘죠? 너무 럭셔리하지 않나요? 지금 진정 크림에는요, 이 흔히 거미줄 크림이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펩타이드 성분과 피부 진정에 좋은 유효 성분이 들어있는 아주 또 너무너무 좋은, 그냥 뭐 좋은 거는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댕댕이님. 그게 바로 이 엠큐어 제품입니다. 제가 하나 까서 발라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참 좋은 게 전부 위생적이에요, 댕댕이님. 자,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 댕댕이님 어떠세요? 아, 끈적임 없이 아주 촉촉하다고요? 맞아요. 이게 엠큐어의 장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해도 피부에 막상 닿았을 때 막 끈적끈적하고 그러면은 너무 찝찝하잖아요. 이렇게 점성이 가득한데도 굉장히 촉촉한 느낌입니다. 피부 타입도 여러 타입이 있으시잖아요. 건성, 중성, 지성 막 이렇게 다 있으신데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모든 고객분들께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행복한 댕댕이님, 오늘 관리 어떠셨어요? 너무 좋으셨다고요? 제가 봐도 행복한 댕댕이님 안색이 훨씬 좋아지셨어요. 행복한 댕댕이님, 제가 특별히 오늘 엠큐어 더마 에스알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뷰티톡톡 많이 홍보해 주셔야 되세요.
댕댕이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이 예전보다는 방문하기 힘드시죠? 집에서 홈케어 하시고 나중에 더 예뻐지셔서 그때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행복한 댕댕이님! 아, 다른 게 아니고 저희 근데 진짜 어디서 뵙지 않았나요? 아, 제가 크리스마스 때 어떤 분께 막 메이크업도 해드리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아니신가? 아, 그때 그 행복한 댕댕이님이 뭐 잘생긴 남자 있다 그래가지고 어디 막 도망가시고 가지고 그 이후에 보지를 못했거든요. 너무 그분이랑 닮으셔서. 네, 아니시면 뭐. 알겠습니다. 행복한 댕댕이님 집에 가셔서 엠티에스 홈케어 꼭 해보시고 예뻐지시길 바랄게요.